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색소 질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 외래에 들어와서 상당수 분들이 선생님, 제가 얼굴에 얼룩덜룩한 기미, 잡티 같은 것들이 있어서 병원에서 10번, 20번 여러 번 치료했는데 색이 전혀 안 좋아진 건 아닌데 너무 치료가 더디고 아직도 이렇게 얼룩이 남아있는데 이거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라고 저에게 묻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러한 현상이 왜 벌어질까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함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얼굴에 있는 색소는 아주 여러 가지 종류의 색소가 있습니다. 주근깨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 기미도 있을 수 있겠고, 흑자, 검버섯, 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당연히 얼굴에 있는 점들은 어떤 선생님도 그걸 레이저 토닝으로 치료하지는 않겠죠. 그런 부분은 이제 어분약이나 CO2 레이저로 깎아내면 될 텐데, 자, 문제는 우리가 검버섯 초기 단계인 경우 또는 일광 흑자가 어느 정도 오래됐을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 병변이 색이 끼어 있긴 하지만 약간 융기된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자, 레이저 토닝이라는 거는 우리가 기미 치료 때 주로 사용하게 되는 건데요. 기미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너무 과도하게 성장돼 있고 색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레이저를 사용할 때 이걸 자칫 강하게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면 멜라닌 세포가 더욱더 더 활발하게 activation 돼서 색소를 더 많이 만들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레이저 토닝을 통해서 살살 달래가면서 치료를 하는데, 문제는 이 토닝 레이저의 에너지가 흑자와 검버섯에는 거의 반응 안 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토닝을 하는 것은 답이 아니죠. 토닝만 계속하게 되면 10번, 20번 해도 크게 반응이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해당 부위 병변을 어느 정도는 물리적으로 좀 파괴시키는 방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보통 토닝을 10번 정도 하게 하는데 당연히 흑자, 검버섯 섞여 있죠. 이럴 경우에 치료 초기에는 치료 파장대의 롱 펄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두꺼워져 있는 병변 자체를 마치 구워내듯 좀 강하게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레이저를 빵 쏘게 되면 해당 부위가 까맣게 변하고요. 이 부분이 검게 딱지가 지면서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 큰 덩어리가 다 빠지게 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최근에 제가 많이 하고 있는 방법인데 피코 토닝이 아닌 피코 MLA라는 방식을 통해서 해당 부분에 미세한 물리적 구멍을 만드는 겁니다. 사실 사람 눈에 잘 보이지 않는데요. 어느 정도 색소를 덩어리채 부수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건데, 롱 펄스 치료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방법으로 치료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색소처럼 보인다. 이런 부분은 당연히 지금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으로 치료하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라 누가 봐도 상당히 두꺼워져 있는 검게 또는 진갈색으로 있는 검버섯인 경우에는, 이러한 경우에는 우리가 어분약과 같이 좀 병변을 깎아내는 방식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즉, 얼굴에 색이 있다. 토닝해야지. 전부 다 토닝만 하면 반응이 없죠. 그래서 정확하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피부과 전문의에 의해서 해당 병변이 어떠한 것인지 정확하게 감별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감별된 질환에 따라서 어떠한 방식으로 해당 부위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잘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미 부위에는 토닝을 해야 되지만 치료 초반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느 정도 물리적으로 두께 있는 부분은 어떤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으로 치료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아니, 그러면 모든 레이저에 대해서 깎아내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기도 있지만 많은 피부과 선생님께서 바보는 아니시잖아요. 왜 그렇게 부드럽게 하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은 자칫 잘못하면 그 덩어리는 빼낼 수 있지만 그 치료 이후에 오히려 색소가 약간 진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염증 후 색소 침착이 생기는 건데요. 이 경우에는 어느 정도 덩어리를 떼어내고 염증 후 색소 침착에 대해서는 토닝 방식 또는 최근에 GPT라는 방식으로 토닝보다는 약간 강한 방식으로 치료를 하면 10번 이내에 대부분 좋아집니다. 자, 한번 제가 말을 이것저것 좀 복잡하게 했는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얼굴에 색소가 있으면 기미 무서워서 토닝으로만 가는 거는 적절하지 않고요. 치료 초반에 걷어낼 것은 걷어내고 그 다음에 그 걷어내는 과정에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염증 후 색소 침착이라는 반응이 생기면 이것은 토닝 방식으로 하면 좋아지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찾아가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10번, 20번, 30번 해도 좋아지지 않는 색소 질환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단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전반적인 개략적인 내용을 말씀드린 거지 각각의 병변에 대해서는 바로 여러분 앞에 있는 피부과 전문의 시술한 선생님께서 가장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뭐 제 영상을 보시고 임의대로 판단해서 선생님 이 부분은 뭐 업약으로 깎아주시고요, 이 부분은 뭐 롱 펄스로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러실 분도 없지만, 그래서 제 내용을 참고만 하시기 바라며 제가 오늘 드렸던 내용은 여러 번 치료를 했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